종합격투기 진행자들이 태권도의 발차기를 보고 경악합니다. 로즈 나마유나스. 미국 위스콘신주 밀워키 출신인 그녀는 동네에서 유일한 백인으로 유년기에 동네에서 괴롭힘과 성적 학대를 당했다. 아버지는 정신분열증을 앓다가 그녀가 16살 때 세상을 떠났고 어머니는 일이 바빠 그녀와 대화하는 일이 거의 없었다. 불우한 환경 속에서 자랐던 그녀는 자신을 지키기 위해 더욱 거칠어져 갔다. 그녀는 또래 중에서도 가장 작은 체구였지만 얕보이지 않기 위해 누구보다도 강인하게 행동하였는데 이 때문에 그녀는 마을 사람들에게 깡패로즈라고 불렸다. 그런 그녀에게 어릴 적부터 배웠던 태권도는 유일한 마음의 안식처였다. 로즈가 다니던 태권도장의 한국인 사범님은 자기 규율과 인성 개발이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엇나가던 로즈를 계속해서 바로잡아 주었다. 그곳에서 어린 시절의 로즈는 지옥과 같았던 시간을 헤쳐나갔다. 로즈는 성인이 된 후 어렸을 때 배우던 태권도를 베이스로 종합격투기로 진출하게 된다. UFC 여자 스트로급 챔피언전. 로즈의 상대는 아시아 최초 여성 UFC 챔피언인 중국의 장웨일리. 장웨일리는 쿵푸와 솔각 등 중국의 무술을 베이스로 단련된 선수였다. 장웨일리는 나의 목표는 MMA에 중국 무술을 통하게 하는 것, 그리고 MMA에 중국 무술을 녹아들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며 자신감을 내비쳤다. 여론은 대부분 장웨일리가 유리할 것이라고 예측했다. 그렇게 경기가 시작되자 긴장감 넘치는 탐색전이 이어진다. 그 순간 로즈의 왼발이 장웨일리의 오른쪽 얼굴을 가격했고 나마유나스의 왼발 헤드킥을 제대로 맞은 장웨일리는 그대로 충격을 받아 쓰러졌고 심판은 경기를 중단시켰다. 그렇게 로즈는 1분 18초 만에 KO승을 거둔다. 그녀가 보여준 발차기는 완벽히 태권도를 연상시키게 하는 발차기였다. 그녀의 발차기를 본 진행자들은 경악했다. 또한 인터넷에선 발차기를 맞은 장웨일리의 뇌가 녹았다며 사람들은 그녀의 건강을 걱정하는 지경에까지 이르렀다. 대부분의 기술이 발차기에 집중되어 있는 태권도는 다른 무술에 비해 파워가 아주 강하다. 한 방송사에서 카포에라, 가라테, 무에타이, 태권도 유단자들을 모아놓고 발차기 파워를 측정하는 실험을 했는데 가라테 195kg, 무에타이 209kg, 카포에라 816kg, 태권도 1043kg으로 말도 안 되는 수치를 보여준 적이 있다. 이런 발차기를 얼굴에 정통으로 맞았으니 버티는 게 더 이상하다.
2, 1, go!
로즈는 경기가 끝나고 난 후 인터뷰로 웨일리는 내가 생각한 것보다 빨랐어. 그렇지만 오늘 하이킥은 수천 수만 번 연습한 그대로였어. 적당한 순간을 찾는 게 생각보다는 어려웠지만 알다시피 내 격투 베이스는 태권도야. 언제든 킥의 스탠스를 바꿀 수 있고 변화무쌍하지. 내 페이크가 통해서 웨일리가 움찔거리는 걸 본 순간 나는 본능적으로 알았어. 내가 이겼다는 걸 이라고 말하며 태권도와 본인 실력에 대한 자부심을 내보였다.
Just want to try and use my gift of martial arts to try and make this world a better place and change the world. This belt don't mean nothing, man. Just be a good person. That's it. This is extra. This is awesome, but let's just give each other hugs and be nice, man. I mean, I know we fight, but this is entertainment. Afterwards, it's nothing.